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대한민국 대표하는 에스유브이죠. 제 옆에 있는 기아자동차 쏘렌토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 해당 차량 하이브리드 이 점 육 이륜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에스유브이의 장점은 물론 연비까지 잡을 수 있음에 더욱더 인기 좋은 매물이기도 합니다. 이십이 년 형식의 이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해당 차량 단순 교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라는 것도 강조시켜드릴 수 있기도 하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추가 옵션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지금 이쪽에 추가 옵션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추가 옵션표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도 정말 준수해요. 동급 매물 대비 정말 저렴한 가격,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사천이백만 원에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셔야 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인기 좋은 블랙바디 쏘렌토, 또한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새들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안팎에 대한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쏘렌토 차량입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륜 시그니처 육 인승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이십이 년 유월에 출고된 이십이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순차적으로 보험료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일 인 신조, 내 차 피해, 상대차 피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 정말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쏘렌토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추가 옵션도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 옵션별도 살짝 띄어서 안내해드릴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사천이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동급 매물 대비 정말 저렴할 뿐더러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장 팔십사 개월까지 가능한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더욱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면 해당 쏘렌토 차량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스유브이 쏘렌토 차량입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등급이다 보니까 연비도 잡을 수 있으면서 공간성도 잡을 수 있겠죠. 블랙바디로 준비해본 쏘렌토 차량 추천 포인트 정리해보도록 해볼게요. 우선 하이브리드 등급이지만 휠도 빠지지 않고 비주얼 굉장히 좋은 모습인 것을 영상 통해 체크해드리고요. 육 인승 등급이기 때문에 또한 새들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옴에 따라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당연지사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요. 삼 열에 대한 시트도 폴딩되어 있네요. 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드라이버 와이즈 팩이 들어감에 따라 반자율 주행과 adaptive cruise control, full cluster 계기판으로서 후측방 모니터 옵션도 추천 포인트에 올릴 수 있겠네요. 또한 널찍한 십 점 이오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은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열선 통풍 시트를 비롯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여러가지 편의사항들도 추천 포인트에 올릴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해당 쏘렌토 차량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천천히 앞모습 전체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해요. 굉장히 멋스러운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 들어감에 따라 보여드리고요. 타이어 tread 상태가 정말 좋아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적어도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널찍한 측면부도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블랙 body인 만큼 더욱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 썼습니다. 전체적인 측면부는 물론 유리창과 선텐, 사이드 스텝, 뒤엔다 뒷범퍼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 후면부입니다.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게 된다면 뒷유리창과 선텐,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 또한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당연지사 해당 차량 없어서는 안 되는 옵션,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육 인승 등급이기 때문에 삼 열에 대한 시트가 존재하는 쏘렌토죠. 지금은 폴딩을 해놨어요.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일 열 도어 안쪽으로 넘어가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도어 안쪽에도 새들 브라운 색상이 보임에 따라 고급스럽기도 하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과 도어 손잡이 옵션이 보이기도 하고요. 깔끔한 윈도우 컨트롤러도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하단의 스피커도 천천히 보여드리면서 내부 좌측도 보여드릴게요. 송풍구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차선 이탈 방지 옵션과 파워 트렁크 옵션 버튼 확인하면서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내부 공간 보여드리고자 해요. 굉장히 넓죠. 역시나 새들 브라운 색상의 드럼에 따라서 고급스러움을, 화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시트이기도 하고요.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열입니다. 이 열 도어 안쪽에는 수동식 커튼 옵션이 있기 때문에 자외선 피할 수 있겠죠. 깔끔한 도어손잡이와 열선 시트, 윈도우 컨트롤도 잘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널찍한 이 열에 대한 공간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역시나 에스유브이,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하다 못해 정말 광활하죠. 육 인승 등급이기 때문에 또한 독립 시트로 이루어져 있어요. 많은 분들이 쏘렌토 차량을 왜 육 인승 등급을 희망하시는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시트 상태는 뭐 말씀드릴 게 없죠. 정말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쏘렌토 차량의 이 열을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네, 해당 쏘렌토 차량 내부 안쪽으로 넘어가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어느 자동차든 내부 앉게 되면 바로 보이는 게 핸들이잖아요. 해당 차량은 신형 쏘렌토이기 때문에 엠블럼이 기아 신형 엠블럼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들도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중업에서 보여드리게 되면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을 보시게 되면 반자율 주행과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이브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들로 중무장이 되어 있는 깨끗한 핸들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게 되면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에요. 정말 비주얼 좋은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겠네요. 우측 하단 보시게 되면 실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는 물론 지금 방향지시등 이렇게 켜게 되면 후측방 모니터 옵션이 있어요. 요거 차선 변경할 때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이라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계기판 정말 멋스러운 계기판이기도 하고요. 이어서 상단을 보게 되면 해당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추가 옵션에 들어감에 따라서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상단을 보게 되면 선루프 트림은 물론 기아 커넥트 옵션과 하이패스 이쪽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가장 중요한 센터 fascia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정품 내비게이션이요. 십 점 이오 인치 유분 내비게이션 팩이 들어감에 따라서 이 터치에 대한 민감도 보세요. 너무 양호하죠. 또한 원격 시동이 들어가는 기아 커넥트 옵션 보여드릴 수 있을 뿐더러 차체가 큰 만큼 이 옵션 정말 필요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어서 하단을 보게 되면 공조장치 컨트롤을 볼 수 있는데 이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터치 형식이에요. 이 터치 형식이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저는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형식이라 생각을 합니다. 시인성과 조작성 다 잡을 수 있는 공조장치 컨트롤이라는 것을 안내해 드리면서요. 시선을 센터 터널 쪽으로 안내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널찍한 트레이 공간이 갖고 있는 센터 터널 앞쪽이기도 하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운전석과 동승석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이기도 하고 스마트키 두 개가 있는 차이기도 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두 개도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진 기어 변속기도 깔끔하고요. 하단에 보게 되면 drive mode select이 다이얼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총 세 가지 에코, 스마트, 스포츠 모드 세 가지 drive mode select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한 번 더 들어가게 되면 핸들 열선, auto hold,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조화 장치 등 굉장히 많은 옵션들로 구비가 되어 있는 쏘렌토 차량이기도 합니다. 우측에는 컵홀더, 수납 공간 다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내부는 물론 옵션까지 잡을 수 있는 쏘렌토 차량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해당 쏘렌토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등급 차량이었고요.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어요. 가격도 동급 매물 대비 정말 저렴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쏘렌토 차량 다시 한번 나가서 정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쏘렌토 하이브리드 이 점 육 이륜 시그니처 등급이었습니다. 이십이 년 형식의 이만 킬로미터 보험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라서 사고에 있어서 예민하신 분들도 이 차량 거뜬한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사천이백만 원의 가성비 넘치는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인 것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